예, 이번 주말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올해는 아직 이른 감이 있지만 가을거지를 하고 풍성한 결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가 추석인데 원래 추수감사절인 줄 압니다. 성경에 나오는 추석과 같은 절기가 숙콧인데요. 초막절, 또 장막절, 그리고 수장절이라고 부르는 같은 절기인데 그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 다 성경에 나오는 용어들입니다. 가을거지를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유대 종교력으로 칠월 십오일부터 팔 일간 지키는데 올해는 이 숙콧 기간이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추석과 해마다 날짜가 비슷합니다. 근데 명절은 조상을 기억하고 또 가족들이 모이는 잔칫날입니다. 풍성한 음식의 잔치, 가족과 동네 화합의 잔치, 그리고 말의 잔치입니다. 물론 올해는 코로나로 모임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이전과 같이 가족들 모두가 대규모로 모이기는 어렵게 되었습니다. 만나지는 못해도 음성이나 영상으로 전화를 통해서 말의 잔치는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의 잔치이다 보니 배려와 화합을 위한 긍정적인 말을 하고 또 들을 때도 있지만 비난과 공격적인 말을 듣고는 관계가 더 나빠질 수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가족 간에 허물이 없기 때문에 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듣는 말들이 미혼이면 결혼 언제 하냐, 결혼하고 아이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 애는 언제 낳을 거냐, 몇 년간 취업 준비 중인데 아직도 놀고 있냐, 올해는 취직해야지. 생각해서 하는 말이기는 한데 대놓고 언급하는 어른들 때문에 명절에 집에 가고 싶지 않다는 이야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나 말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지만 자신의 입장에서 말을 하고 듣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기에 듣는 사람들은 상처를 받지만 말하는 사람은 그 사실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 조심해야 합니다. 쉽게는 내가 듣기 싫은 말은 내 입에서 하지 않으면 된다고들 이야기합니다. 자나깨나 말조심, 오늘의 표어입니다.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유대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쓴 편지인데 기원후 사십칠 년경에 최초로 기록된 신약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신약 성경이 전체가 스물일곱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야고보서가 가장 먼저 쓰여졌을 거다, 이렇게. 물론 정확하게 쓰여진 날짜 뭐 그게 적혀 있지 않으니까 잘 모르지만 추측컨대 이것저것 상황들을 생각해 보니 가장 먼저 기록된 성경, 교회 형성 초창기에 기록된 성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인 주제는 온전함, 즉 신앙의 성숙입니다. 어떤 사람이 성숙된 신앙인인가, 또 경건한 사람인가? 당연히 참된 믿음이 그 기초이고 그 위에 그 믿음에 근거한 말을 하고 또 믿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행동의 사람입니다. 온전함이라고 표현되는 성숙함은 경건함으로 드러나는데 그 표지가 본문 앞에 나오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표현된 대로 언어의 절제, 그 다음 약한 사람들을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돌봄, 그리고 자신을 세속에서 지키는 것입니다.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다.
오늘의 주제가 성숙한 성도의 말, 곧 언어 생활이고, 오늘 본문에는 말이나 입이 한 번 나오고 또 혀가 네 번씩 나오면서 동일한 의미입니다. 말, 입, 혀. 혀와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에 대한 교훈입니다. 오늘은 함께 본문을 통해서 성숙한 성도의 언어 생활, 또 언어 생활에서 주의할 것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숙한 성도로서 언어 생활 기억해야 할 첫 번째는 말이 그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내 말이 나의 인격이고 또 나의 품격이라는 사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누가 품격이라고 할 때 수준이나 등급을 의미하는 품자가 한자로 입구자가 세 개인데, 입, 입, 입의 격이 품격. 그래서 말이 쌓이고 쌓여서 그 사람의 품격이 된다고 풀이하는데 와 닿았습니다. 말이 중요한 것은 이 절과 같이 말이 온몸을 제어하기 때문입니다. 내 말이 나의 온몸을 제어하는 것을 삼 절에서 육 절까지 짐승인 말과 무리의 배, 그리고 불에 대한 비유로 설명을 합니다. 말의 영향력, 파괴력, 파급력을 알려줍니다. 삼 절에 먼저 말입니다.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사람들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또 온몸을 제어하려는 것입니다. 야생말일지라도 재갈만 물리면 사람들이 조종하는 대로 순종할 수밖에 없고 말의 온몸을 원하는 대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재갈은 말의 입에 넣는 가로로 된 쇠막대이고 또 굴레는 재갈과 연결된 머리끈인데 결국은 말을 조종하는 도구입니다. 재갈이나 굴레가 말을 조종하듯이 사람의 입도 제어되어야 합니다. 사람도 입에 재갈을 먹여야 선한 뜻대로 제어가 될 것입니다.
짐승인 말과 언어인 말을 구별하듯이 말할 때 단어와 뉘앙스의 차이를 알고 선한 말을 구별해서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배입니다. 사 절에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그냥 두면 그 큰 배가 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가지만 작은 방향키로 방향을 잡으면 아무리 큰 배라도 그 방향대로 나아가게 됩니다. 선박인 배와 먹는 배, 또 사람의 배를 구별할 듯 말할 때 단어와 뉘앙스의 차이를 알고 선한 말을 구별해서 해야 합니다. 말의 굴레와 배의 키와 같이 오 절에 혀도 작은 지체로 되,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작지만 큰 역할, 작지만 전체를 움직이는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불 이야기를 합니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나무 숲. 작은 불도 번지면 큰 숲을 태웁니다. 올해 여름은 지구상에 산불이 아주 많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폭염에 세계 곳곳에 한낮 온도가 사십 도를 넘어서 오십 도 가까이, 그리스 어느 마을은 뭐 사십팔 도 이렇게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쪄 죽는다, 뭐 더위에 그 말이 나는 거죠. 사람들도 일사병에 많이 죽었지만 큰 산불이 되어서 세계 전역을 덮쳤습니다. 특히 그리스, 남유럽 전역, 북아프리카의 알제리, 뭐 러시아, 미국, 세계 곳곳에서 한여름에 대형 산불이 일어나서 피해가 컸다고 합니다. 그 큰 산불들도 그 시작은 아주 작은 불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자나깨나 불조심, 자나깨나 말조심입니다. 이어서 혀로 돌아옵니다. 육 절, 혀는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온몸을 더럽히는 불씨를 혀, 말이 제공한다는 비유입니다. 혀를 잘못 사용했을 때 일어나는 심각한 해악성을 말합니다. 물론 성도들은 생명을 살리는 말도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 부정적인 영향력을 언급합니다. 생명을 죽이는 말이 불의의 세계, 즉 죄악되고 타락한 세상에서 혀로 말미암아 드러나는 악, 온몸을 더럽히는 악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혀의 실수는 일시적이지 않고 전 생애를 통해서 지속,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 번 잘못하고 끝났으면 좋겠는데 잊을만 하면 또 실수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은 생명을 살리는 창조력이 있습니다. 동시에 말은 생명을 죽이는 파괴력이 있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린 것입니다. 말이 그 사람, 나의 인격, 품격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매일 성경 읽기로 따라하는 맥체인 성경 읽기를 처음 시작한 로버트 맥체인 목사는 여럿이 모인 자리에서 동료 그리스도인에 관해 좋은 말을 할 수 없다면 차라리 아무 말도 하지 않겠다. 그렇게 결심하고 실천합니다. 우리도 이런 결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성숙한 성도의 언어 생활에서 기억해야 할 두 번째는 말은 절제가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칠 절 이하에서 혀를 길들이기 어렵다는 점, 또 그 실상을 말해줍니다. 다른 모든 생물들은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지만 팔 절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다고 단정적으로 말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능이 있는 동물들은 대부분 길들여서 그 본성을 억제하고 유용하게 사용해 왔습니다. 쉽게는 반려동물들이, 그 다음은 가축들이, 그리고 특별히 조련을, 조련사들을 통해서 동물원에서 또 수족관 등에서 맹수들까지 길들여진 것을 봅니다. 그 짐승들은 길들이기에 의해서 본성이 억제되고 절제가 이루어지는 것인데, 사람들은 그렇게 온전하게 되기가 쉽지 않은데 그 대표적인 것이 어느 말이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말을 잘못해서 일어나는 사건, 슬하 사건이 심심찮게 발생하고 지도자급 인사들은 그 직을 사퇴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사회뿐 아니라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또 교회 지도자들이 말을 잘못해서 무너지는지, 그까지는 아니어도 말하고 후회하는 우리 자신을 보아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으로 본문은 구 절과 십 절에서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것, 이중성을 반복해서 강조하며 마땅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이어서 샘과 나무의 비유로 그것들은 자연적인 것은 이중성이 없다고 말합니다. 샘물에서 단물도 나오고 쓴물이나 짠물이 왔다 갔다 하면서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과일나무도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게 당연하고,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지 못하는 것도 아주 당연한 일입니다. 자연은 그렇게 단일성이 있는데 사람은 찬송하는 그 입으로 저주를 하는데 마땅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은 말이 입에서 혀에서 나오지만 결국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일, 이, 삼, 사, 십이 장 삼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입에서 나오는 것, 그 사람의 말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성도들이 어떤 때에는 찬송을 하지만 어떤 때에는 저주를 하는 것은 마음속에 찬송도 들어있지만 저주도 원망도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반복하지만 그것은 마땅하지 않습니다. 줄기차게 생명을 살리는 말만 해야 하는데 옛사람의 습성이 아직도 마음에 남아있기 때문에 하늘을 말하다가도 무의식적으로 또 분노할 때 악한 말, 저주의 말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쩌란 말인가? 바울은 로마서 칠 장에서 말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십구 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계속해서 이십일 절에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내게 선도 있지만 악만 있지도 않고 악이 함께 있는 것이라고. 새 사람이 되었지만 옛사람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내 마음속에 옛사람이 완전히 물러가지 않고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기 때문에 마음에서 나오는 말에도 옛사람의 습성이 저주가 나오는 것입니다. 말의 절제, 옛 습관들을 제거하는 것, 혀를 길들이는 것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근원적으로 구원은 사람으로는 할 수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저주를 벗어버리고 찬송만 하는 철저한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죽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생명이 드러납니다.
성숙한 성도로서 언어 생활을 잘, 잘 하려면 기억해야 할 세 번째는 말에 대한 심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행동도 심판하지만 말에 대한 심판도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예수님도 마태복음 이십삼 장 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십 절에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십이 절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당시 유대교에서 사람들의 최고의 소명이 선생이 되는 것, 랍비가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로 또 지혜자로 그 사회에서 존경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가르치는 자는 가르침을 받는 자보다 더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르치는 그대로, 말한 그대로 자신이 살고 있는지 언행일치가 심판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는 심판에 대해서 네 절, 네 번 나옵니다. 그 중에 세 번이 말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장 십이 절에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다, 하라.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하고 행동하라. 말과 행동을 하는데 심판을 염두에 두라. 그 심판의 기준이 자유의 율법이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 다음에 오늘 본문 선생되지 말라 이어지는 말에 대한 경고로 보아서 선생이 말하고 행동과 같이 따라가야 되는데, 그래서 꼭 같이 이 장 십이 절에 나오는 말도 하고 행하기도 그대로 율법대로 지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오 장 구 절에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원망의 말을 하지 말라는 거죠.
한 가지는 다 심판에 대한 한 가지 더 있는 것은 긍휼히 여기라고 사람들을 그렇게 한 개 더 있기는 하지만 아무튼 네 번 심판에 대해서 말하면서 세 번씩이나 말과 뭐 행동 그걸 주의하라는 거죠. 심판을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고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한 말이 그대로 자신을 향한 고발장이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 절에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너가 다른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그대로 너도 평가를 받고 심판을 받을 것이다. 생각해보면 선생이 되지 말라는 권면은 소극적인 권면입니다. 그래서 단서를 많이 대지 말라. 선생은 꼭 필요하니까 가르치는 자들이 있어야 하는데 많이 누구나 이절대로 우리가 다 실수가 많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에 실수가 없는 자, 온전한 성도, 성숙한 성도가 되려면 한 걸음 더 나아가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문의 현답이라는 말이 있듯이 백문의 일답 이런 말도 씁니다. 모든 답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예수의 마음이면 진리, 생명을 살리는 말, 찬양이 나오게 마련입니다. 내가 죽으면 자동으로 예수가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이것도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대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십사 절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 이미 새 사람이 되었는데 계속해서 입고 살라고 요청합니다. 이 조건도 결국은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내 생각에는 하고 말하기 이전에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예수님은 어떻게 행동하실까? 한 번 더 생각하면 됩니다. 생명을 살리는 말은 내가 죽을 때, 나는 죽고 예수가 살아날 때 할 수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행동도 내가 죽고 예수가 살아날 때 할 수 있습니다. 심판을 기억해야 합니다. 정리합니다. 내가 하는 말이 곧 나 자신입니다. 말은 인격을 드러냅니다. 말은 또 경건의 표지입니다. 신중하고 절제된 언어 사용이 경건함과 온전함에 이르는 길입니다. 말의 온전함이 사람의 온전함으로, 나의 온전함으로 드러납니다. 온전한 성도, 성숙한 성도는 경건한 성도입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온몸을 제어하는 사람입니다. 심판을 기억하고 오늘도 살아감으로 언행일치, 말에 실수가 없는 온전한 성도로 우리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선택과 결정 사이에 어느 교수가 했다는 말이 와 닿습니다. 갈까 말까 할 때는 가지 마라. 아, 가라. 거꾸로 이야기했네요. 살까, 살까 말까 할 때는 사지 마라. 그러니까 지르지 말라고. 말할까 말까 할 때는 말하지 말라. 줄까 말까 할 때는 주어라. 먹을까 말까 할 때는 먹지 마라. 말의 절제입니다. 자나깨나 말조심, 살리는 말을 선택할 수 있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